코스트코 11월 10일 새로운 시작의 할인 빠르게 따라오세요. 이번 주 입구 할인 LG 생활건강 제품들로 진행됩니다. 이번 주 세제 구입해도 괜찮은 주간이고요. 피지오겔 전 제품 할인 들어갔으니 기다리셨던 분들 나오세요. 세타필 로션 크림도 함께 할인 중이니 필요한 상품으로 골라가세요. 율마 언제 나오나 기다리셨죠? 이번 주에 들어왔고요. 크리스마스 장식 트리 인형 보관함 할인합니다. 네파 여성 구스다운 자켓과 남성 구스다운 자켓 모두 할인 들어갔고요. 쿠쿠 밥솥 할인 기다리셨으면 이번 주 할인해요. 바튬 듀얼 히터 윗부분 온풍기 아랫부분 카본 히터예요. 할인 들어갔고요. 신일 큐브 히터 19 상품 다리 분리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드앵글 글라스 컨벡션 히터도 할인 들어갔습니다. 새로운 샘소나이트 여행 가방 29인치 상품 들어왔다 했더니 이번 주 바로 할인 들어갔어요. 24인치 금고 잠금형 스위스 밀리터리 여행 가방도 할인합니다. 기라로시 세면 타올 한 장에 2,250원이니 수건 한번 교체하시고요. 드디어 꼬막 비빔밥 나왔어요. 할인까지 들어갔습니다. 미국산 초이스 앞다리 불고기 할인이고요. 네덜랜드 팜 가염 버터롤 할인. 호두과자 냉동 보관했다가 F 살짝 구워 바삭하게 드세요. 새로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원산지 튀니지 제품으로 골드 어워드에서 수상한 제품이래요. 의성사과 한 박스 들어왔고요. MB사과 들어왔는데 할인도 합니다. 아보카도 할인, 캠벨포도 할인, 실비김치는 저희 남편이 맵다고 먹는 걸 포기했고요. 종갓 포기김치 할인입니다. 오랜만에 곤드레 나물밥 할인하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코코덕 구독하고 긴 영상으로 만나요.